네, 안녕하세요. 준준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아빠랑 엄마랑 마인크래프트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준 아빠입니다.
셋이 하는 거는 처음이에요, 유튜브는.
우후. 이쪽 하면 되나요?
아니요, 여기 동굴이니까 다이아 찾으세요.
우후.
물에 들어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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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구멍에 있고
나 죽을 것 같은데?
자, 파보겠습니다.
아, 나 물장구가 있어. 앵무새 없어졌는데?
자, 이쪽을 한번 파보겠습니다.
다시 나타날 거예요.
앵무새 죽었나봐.
다시 나타날 거예요.
아, 앵무새 죽었나봐. 아, 아니.
다시 나타났어요.
아, 근데 앵무새, 저기, 아, 앵무새 없었어.
앵무새가 없어요.
안 돼!
앵무새가 벌써 죽었어?
<laughs>
앵무새가 원래,
준준이가 앵무새를 죽였습니다.
왜 죽어?
아니요.
아, 진짜 앵무새 들어갔다니까. 옆랩으로 확인해봐.
따라 들어갔나 봐.
옆랩으로 확인해봐.
우리를 따라 들어가는 게 너무 조심스러워서.
빵도
아빠, 우리 먹을 거 걱정 끝이야.
먹어요.
나 빵 64개 엄청 많아.
나도. 우리랑 마을에 가서 밀 갖고 와서 만들었을 텐데.
난
아니, 이거 언제 그렇게
맞아.
밀을 구우면 돼?
앞으로 빨리 갔어? 응.
밀을 구우면 빵이 돼?
응. 만들었어.
이거 왜 이렇게 밀이 많아?
내게 설치한 거야.
응? 뭘 설치했다고?
아, 밀 어디 갔어?
응? 밀 먹었어.
응.
아니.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
자, 이제 다이아 찾기, 10분 만에 다이아 찾기 하고
다른 나오고
네?
있습니다.
아!
한번만 파보겠습니다.
준준이가 장난치다가 또 죽었네요.
장난치다가 죽은 게 아니라.
우리에겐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아, 잠깐만, 내 아이템.
그냥 돌격도 한번 하세요.
내 아이템!
철 나왔어.
안 돼, 다 버렸어, 아이템.
빵도 없어요?
빵은 24개.
빵.
그래도 빵이 있어서 다행이야.
철이 나온 쪽으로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엄마, 빵 몇 개 있어?
엄마도 64개가 있습니다.
아빠, 내 아이템 먹었지?
네네.
어쩔 수 없지 뭐.
나는 지금 땅굴을 파고 있습니다.
나 인벤 세이브, 아니, 인벤 세이브를 안 해.
마우스를 열심히 파서, 마이너스 40개네.
마이너스에서 다이아가 한 개씩 많이 나와.
오케이.
여러 개 안 나오고 조금씩만 나와.
아니야, 근데 여러 개 나올 때도 있어.
오래.
엄마가 못 본 거네.
아니.
엄마는 지금 철만 계속
아, 싫어.
자꾸 용암에서 장난치지 마세요, 진짜.
장난친 게 아니라 이쪽을 보려고 하니까 자꾸 용암 불이 붙는다고.
물 부어요.
물 여기 있네. 아, 근데 양동이가 두 개 쌌어, 양동이가.
안 보이는데. 열심히 꼴꼴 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저는 철을 2개 하겠습니다.
이건 용암 밭이다. 저긴 용암 밭이야, 용암 밭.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마이너스에는 철이랑 석사 안 나오고 다이아가 잘 나와.
그래요, 맞아요. 철은 조금 더 필요하고,
철이랑 석사는
저한테 용암을 우선 먹고 갈 수 있어요.
네. 오, 나 왜 이렇게 뭐, 오. 여긴 동굴이다. 나 위에 막혀있던가? 오, 다이아.
오!
예.
아, 역시 용암 잘 쓰시네.
한마디로 저를 자꾸 찾아가네요.
<laughs> 아, 이런 데도 조금 있구나.
저기
오! Redstone 나오면,
다이아가 없다.
어? <laughs>
redstone 나오면 그런 거지요.
다이아가 있다.
Redstone이 나온 거지요.
있을 수가 없다.
Redstone 근처에 금이 있고, 금 근처에 다이아가 있다.
없다. 빨리 양동이 만들어.
그래서 항상
Redstone 엄청 많아.
오, 소리야. 나 소리 찾았어.
이렇게
그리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 소리를 꺼야겠다.
열심히.
응.
맞아, 그거 할 때는, 녹화할 때는 소리 꺼야 돼요. 소리가 너무 크게 나오더라고.
계속 키고 다시 찍어야 되나?
아니, 해보고 소리가 너무 크면 다시 찍지 뭐.
그러면 우리가 했던 거는 소리가 너무 크면 다시 못 찍을 텐데. 월드가 날라가서.
여기서 다시 하면 되지.
근데 아이템이 달라.
이건 어쩔 수 없어.
오!
너무
금이다!
너무 크면은 소리를 편집으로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오!
그렇죠, 그래.
가만있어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곡괭이가 없네. <laughs> 나무 곡괭이밖에 없네?
금 캐졌잖아. 응, 금은 거의 필요 없는 걸로.
아,
돌 줘?
나무가 없어서
금 필요 없어.
제작 화로, 아, 나무가 없어서 못 만드는데 아무것도?
그럼 그래도 있긴 있으면
나도 나무가 타버려는 것 같은데?
피해서 엄마 줘.
나 나무 없다니까.
어? 막대기가 왜 나한테 주나?
아니면
이거 하면 왜 갑자기 막대기가 나와?
아, 대나무 두 개로 하면 막대기가 나와.
대나무가 왜 있지 나한테?
우리 저번 정글에서 대나무 캤지 않아?
아, 가만있어봐. 그러면 돌로 화로를 만들어야겠네?
이거
제작대로 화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냥 돌곡괭이 만들면 되잖아.
아, 이건 아닌데.
돌곡괭이 금 캘 수 있는 거 아니야?
돌곡괭이로 금은 그냥 내가 갈게.
화로 있는 사람.
아, 철곡괭이 이렇게 해야 되나?
근데 철곡괭이 있거든?
섬노감으로 못 만들지, 준아.
응.
자갈로 만들어야 되는데.
자갈을 못 만들어.
뭘로 만들어야 되지?
일단 무조건 제작대가 있어야 돼.
아니, 아니, 화로만 있으면 돼.
화로 제작대로 만들어야 된다니까.
아, 나무가 없는데? 이거 나무가?
그러면 안 캐.
그럼 갈색 양털인데.
나 나오는 거 다 캐고 싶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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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화로 있다.
나는 나오는 걸
그 제작대인데.
제작돼 있어. 그래서, 화로는
다 캐고 싶은데
돌을 캐. 돌, 아! 나지마!
약간
왜 죽어?
아, 나지마.
제작대에서
잠깐만. 아!
돌이랑
왜 죽어? 너 양동이도 있으면서 왜 죽어?
됐다. 오케이.
양손이 불에 탔어, 아까.
응?
오케이. 화로 만들었고, 잠깐만. 철을 구워서 곡괭이를 만들어야겠어. 오, 다행이다.
잠깐, 내 아이템 어디지?
엄마 다 있었어. 없는 줄 알았는데.
철 3개가 있었는데.
철 3개 있어야 돼? 2개밖에 없는데.
곡괭이 만들려면
3개 있어야 된다고?
응, 곡괭이 만들었는데. 나 2개 있었는데 죽었어.
아, 저기 하나, 눈앞에 철이 하나 있어. 잠깐만. <laughs> 이거 나무로 캐지나, 철?
그거 그만, 아니?
돌로 캐줄까?
돌로 캐.
아, 돌곡괭이가 없는데?
돌 3개를 캐, 나무 곡괭이로.
그 돌이 없어. 이 돌인가? 조약돌은, 조약돌로 돼?
조약돌 캐라고, 엄마가. 응. 조약돌 3개, 제작대에다가.
아, 오케이.
그리고 막대기 2개.
조약돌 있어. 조약돌.
근데, 야, 나, 오, 다행이다.
이거 아닌데? 가만 있어봐.
내 아이템 먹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아이템 먹었어. 다이아 나무 콩이다.
아니에요.
됐다. 이걸로
아, 진짜 실화냐? 하나도 안 나오네, 어떻게?
돌을 하나 캐고,
아, redstone만 나와.
됐어. 이걸 먹고,
완전 redstone도 안 나오고,
됐어. 좋았어.
금도 안 나오고,
자, 철을 먹고.
아빠 오늘 로또 뽑은 꼴찌.
오! 오!
야, 석탄도 안 나오고 지금.
여기 금이랑 철이 많아. 그러면 redstone도 나왔으니까 뭐가 있다? 다이아가 있다.
없다.
<laughs> 왜 그래? 다이아가 없다 그래. 그리고 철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안 버려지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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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그리고 철을 먹어야지. 철.
아이고,
철 어디 갔지?
<laughs> 내가 훔쳐갔어.
아, 서준아!
어디가
엄마 철 줘! 엄마 씨.
아니.
<laughs> 아니, 철 갖고 가면 어떡해.
자꾸 가명을 쓰세요, 어머님.
엄마, 곡괭이.
본명 얘기하지 마시고요.
준준! 이제 그거 안 캐지 빨리 철 내놔. 힘들게 지금.
저 내가 굽고 있다니까.
아주 힘들게 제작대랑 지금 화로 다 해가지고 힘들게 찾아서 언제 왔다 갔어 또.
<laughs> 내가 굽고 있다고. 굽고 있다고, 저. 내가 굽고 있다고, 엄마. 엄마 화로에 굽고 있다고.
아, 어우, 하나 더.
엄마 화로에 굽고 있다니까.
갖고 가지 마. 하나 더 나왔으니까. 진짜 짜증나게. 아, 이거 갑자기 이게 생겨가지고.
잠깐만.
또 갖고 갈라 그랬지? 됐다.
<laughs> 아니.
오, 다행이다. 먹었어. 어휴.
아깝다.
유준준.
하나도 안 나오고 있는데.
아이, 놈 새끼.
아이고.
제작대가 어디 갔어? 제작대 다시 설치해야겠다. 휴. 제작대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어? 그러지 마라.
자, 이제 마무리해야 됩니다.
됐어. 화로를 가져갔어? 괜찮아. 그 사이에 난 최고갱이를 만들었어. 다행이다.
오늘의 영상 마무리 준비하세요.
아, 잠깐만요. 지금 여기 다이아 내 금 어디 갔어?
그건 아빠 사정이고, 난 엄마는 더 할 거야.
내 금 어디 갔냐고. 누가 가져갔어, 내 금.
자,
응? 나 그럼 없는데?
여기, 아, 여기 있다.
그럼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누구야? 지금 여기 있는 애 누구야?
저요.
누구야? 아빠야, 너야?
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내 금 못 가져가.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자, 준준이가 아까 엄마 철을 <laughs> 가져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빛의 속도로 가져갔어요. <laughs> 분명히 앞에 있었는데. 인기척 좀 해주세요. 알겠나요?
네.
엄마가 위로 뚫고 올라왔더니 갑자기 이런 데가 나왔어. 봐봐. 계단 같은 데야. 우리가 만든 그 계단 아니지?
아빠가 판대인데?
여기 봐봐. 아빠가 판 데야, 여기?
아빠가 판대 아니야?
모르겠어.
아, 여긴 동굴인데.
희한한 데가 왔어.
저기 계단은 아빠가 판대 갖고,
엄마, 저기 하루.
아빠는 나갔어요. 오, 다이아다.
네, 아빠는 오늘 시간 약속을 채우고 <laughs> 일찍 갔습니다.
다이아다.
아! 또 찾았어? 준준이는 오늘 미션 성공입니다.
있어.
20분 만에 다이아 찾기인데 다이아 2개 찾고 아, 10분 만에 좀비입니다.
응? 10분 만에 다이아 찾기 아니었어요?
조심하세요.
아, 아!
엄마는 redstone 조심하세요.
나 죽어! 아, 좀비한테 죽으면 안 돼.
엄마는 redstone, 철, 금.
좀비가 방금 공중부양한 것 같은데?
<laughs> 다이아만 찾으면 끝나는데 말이죠.
난 다이아 두 개 찾았어.
저 앞에 빨간색.
오, 여기 한 번에 두 개 있어.
헉, 대박. 거기가 좌표가 46? 어? 비슷한 데 있는데?
아, X좌표가
엄마 거기에서 올라온 데야.
다르네. 엄마가 올라간 데라고?
엄마 그 옆에 올라오는 길 있잖아.
어? 저기 처음 보는 거 있어.
Redstone.
아니, redstone 말고. 잠깐만, 저게 뭐야?
Redstone이야.
아니, 그거 말고.
아, 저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야? 이거 이 색깔.
그 용암 나오는 걸걸?
아, <laughs> 잘못 들으면 죽겠군요. <laughs> 조심해야 되겠네요.
Creeper인데? Creeper 위험한데? 뛰어! 아우, 죽을 뻔했어.
근데 지금 문제는 철곡갱이가 거의 다 써간다는 거야.
나 철곡갱이 아직 많이 있는데. 이거 캐가자.
만나면 저 좀 주세요.
지금 만나는데.
어디요? 철곡갱이 하나만 주세요.
나 철곡갱이 한 개밖에 없는데, 근데.
아, 그러면 잠깐 아까 철개가 어? 그 하루에 구우는 거 있었는데요? <laughs>
<laughs> 내가 갖고 왔어, 그거.
준준이 씨, 곡괭이 좀 만들어 주시고.
내가 화면에도 갖고 간 거 같고. 나 제작대가 없어서.
저 있어요. 만났네요. 여기다 제작대 설치할게요.
뭐 어디 있지? 설치해. 설치하세요.
네, 이것마저 갖고 가면 안 됩니다.
다이아 곡괭이 만들. 아니, 철곡갱이 만들.
철곡갱이 만들고 철곡갱이 하나만 주세요.
철곡갱이 두 개 만들었으니까 한 개 줄게요.
고맙습니다. 일단 돌은 돌곡괭이로 썰고 어디?
나 줬어. 이거 줄게, 다시.
응. 왜 뼈다귀를 들고 다녀요? 못 먹었는데?
오, 다이아 또 찾았어.
못 먹었어.
먹었어. 인벤에 있어. 그건 인벤이 아니잖아. 이게 인벤이지.
없어.
아이템 꽉 찼네.
가만있어. 이런 거 필요 없는 거 버려야 되니까 이거
버려, 버려.
뭐야? 다시 주세요. 어디 갔어?
나 초록색은 분명히 줬는데.
어? 철곡갱이. 거기 있다. 슝. 고맙습니다.
너는 다이아를, 나 다이아 오늘 4개인가 찾았어.
어? 못 먹었어. 못 먹었어요. 어디 갔어?
다른 거 돌을 먹었네.
아, 뭐야 이거. 됐다. 휴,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네, 다시 왔습니다.
<laughs> 오늘 장애물이 많네요.
네. 네, 일단 여기서, 일단, 여기,
다이아 못 캐더라도 오늘 철이라도 좀 많이,
근데 다이아 4개인가 5개 찾았어.
철이라도 많이 캐고 싶네요. 왜 redstone만 나오나 모르겠네요. 준준이가 예전에 redstone 근처에 용암이 있다. 용암 근처에 다이아가 있다. <laughs> 이렇게 알려줬는데 아직 용암이 안 나타나서 그런가요?
너무 다이아 4개인가 5개 찾았어.
다이아가 없어요.
아이고. 일단 위로 올라가 볼게요.
네.
올라갈게요, 저.
네.
어디로 나가지? 저 위에 뚫고 나가요.
저도 조금씩 올라가 보겠습니다.
근데 저희 사막집이 어딘지 알아요? 갑자기 캐다가 위에서 용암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저희도 이제 10분만 더 하고 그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 이건 처음 봤네? 이건 뭐야?
응. 아, 그 spawner 있는 데 아니야? 어, 맞네. spawner 있는 데네.
어? 준준이다.
응? 나 아니야.
그래서 뭐 하고 있어?
나 <laughs> 좀비야.
아! 아! 살려주세요. 좀비가 너무 많아.
어, 도망쳐, 도망쳐.
아, 잠깐. 이거 제작대로 막았어.
도망쳐, 도망쳐.
제작대로 막았어요. 제작대는 다음에 다시 만들죠. 돌로 막아야겠어요. 준준인 줄 알았는데.
막았어, 엄마. <laughs> 내가 구해.
아, 고맙습니다.
엄마, 여기 내가 들어가면은 닫아, 문.
아, 싫어. 하지마.
엄마, 근데 여기 있으면 여기서 다 본대.
가지마. 아유, 하지마.
여기서 다 보면 된다니까. 여기 좀비 농장이네.
아니, 내가 왜 좀비 농장을 캔 거야. <laughs>
내가 spawner라고 했, 나 피 두 칸인데? 아, 빵을 먹어야.
아니, 금 캐러 왔다가 좀비 농장을 발견하고 갑니다. 나 그거 캔 건 없어졌네. 내가 막을게, 준아. 비켜.
아니야, 안 막아도 돼. 여기 얘는 못 때려.
네?
햇불 있어?
잠깐만. 아니, 여기는 아까 여기서 본 거는 못 갖고 오는 건가?
그건 만들 수 있는 거야.
이거 근데
어, 좀비 또 나.
redstone 횃불 만들어 볼까?
내 손에 뿔은 아니야. 그건 아니야.
잠깐만.
석탄, 아, 맞다. 나 햇불 만들 수 있구나. 나 피 꽉 차면 바로 들어갈게, 여기.
거기 왜 들어가? 어? 쟤 또 나오는 거야. 여기 뭐가 많구나.
오, 나왔다. 아, 나 죽어.
일로와, 준아. 엄마 도와줄게. 또 가져갈까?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갔어?
됐어.
에이.
됐어. 엄마, 아니야.
여기 또 나오는 거 아니야?
내가 햇불 설치해서 안 나올 거야.
얘네 집이었어, 여기가?
응. 햇불. 이거 먹어, 엄마.
이런 무시무시한 게 세상에.
여기 아이템 있잖아.
얘네가 다 여기다 모아놓은 건가?
됐고.
가져갈 게 없는데? 이건 뭐야? 호박씨?
아, 내가 다 갖고 간 거야, 갖고 오라 그랬어.
이 안에도 뭐 있는 거 아니야? 이 안에도 얘가 있는데?
아, 그건 그거 내 스폰을 막아놓은 거야.
뭐야, 저거 미치겠네. 아, 징그러. 아니, 이런 데가 다 있어. 엄마 처음 봤네. 너무 무섭다. 무서운 데 처음. 같이 가! 무서운 데 처음이야.
그쵸?
응?
뭐라고? 어디 있어? 응?
근데 지금 엄마 가지고 있는데.
아니야.
아니.
같이 가자니까.
여러분 잠깐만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것도 곡괭이로 깨네. 엄마, 우리 용암 농장을 만들 수 있겠다.
이건 또 뭡니까?
엄마 철 몇 개 있어 혹시?
없어, 하나도 없어. 아까 그 화로 안에 구워진 게 몇 개 있었을 텐데.
그건 내가 먹었어.
응? 근데 이 용암은 특이하게 왜 여기에만 있지?
응?
이거 봐. 여기에만 이렇게 있어.
응. 이게 뭐가 뜨지?
이게 위에서 새지도 않고 왜 여기만 이렇게 있을 수 있지?
새는데? 지금 새고 있는데?
아, 그래 도망가야겠다. <gasps> 뭐야? 왜 용암 천국이었잖아. 돌로 다 막아버리자.
여기 다이아 있을만 한데?
그러니까 그래서 와봤는데. 준이도 지금 막고 있는 거지?
아니, 나 지금 다이아 찾고 있네.
엄마가 일단 돌로 막았어. 이 근처에 있겠구만. 근데 조심해야겠네. 잘못하다 용암이 쏟아질 수도 있겠는데.
여기 뭐 있으려나? 없네.
자, 이제 5분 내로 다이아 찾아보고 우리 못 찾으면 여기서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넌 다이아 4개인가 5개. 그래서
이쯤에 있을 법한데요.
이쯤, 그러니까 이 동굴에 있을 것 같아. 이 동굴은 꽤 넓어가지고,
그러니까요.
꽤 넓은 게 아니라 많이 넓어가지고.
이쯤에 있을 법한데요.
네, 잠깐만요. 네, 여러분 다시 돌아왔어요.
자꾸 나가시는 이유가 있나요?
이쯤에 있어요.
<laughs> 왜 그러시나요?
말까?
비밀을 지켜줍시다.
네. 근데 내가 할 것 같은데.
여기도 무섭네. 아까 그런 좀비 같은 애들도 많이 나올까봐.
괜찮아. 그래도 이름표를 얻었어.
어?
엄마, 우리 돼지 한 마리 키울래?
어? 저게 뭐지? 금이다.
엄마, 우리 돼지 한 마리 키울래?
아니, 아직 엄마 저거 금 옆에 용암이 있어. 여기 왠지 다이아가 있겠다. 용암이 엄청 넓어.
아이고.
일단 안전하게 돌로 용암을 좀 막고요. 어, 누구야? 깜짝이야. 하지마, 준아.
칙칙.
엄마 나갑니다.
왜요? 왜 아이템 먹고 나가지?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맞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